안녕하십니까? 걀라호른입니다. 걀라호른은 트레이더의 눈으로 시장을 바라보며 투자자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한 이해와 통찰력을 갖는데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euro 달러 통화쌍은 1시간 차트에서 121 지수 이동평균선 돌파에 실패하고 20일 이동평균선까지 뒷걸음질 쳤습니다. 올해 들어 euro 달러는 121선 돌파를 지속적으로 시도하고 있는데 아직은 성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4시간 차트에서도 유로는 121 지수 이동평균선을 뚫지 못한 가운데 단기적으로 20일 이동평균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이 선을 축으로 등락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euro 달러는 지난주 유럽중앙은행 총재의 비둘기파적 발언의 영향으로 뒷걸음질쳤지만 상승 추세선과 1.08 초중반에서 지지를 받고 있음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주에도 아직 유로화의 상승 동력이 남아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간 차트에서 euro 달러는 조정에도 불구하고 상승 추세선의 지지를 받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 하락 추세선의 저항을 받고 있음도 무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또 대표적인 하락 추세 전환 패턴인 머리 어깨형 패턴이 형성돼가고 있다는 점도 유로의 부담입니다. 하지만 지난주 euro 달러는 상승 추세선뿐 아니라 121 지수 이동평균선의 지지를 받았다는 점과 euro 달러가 크게 움직일 에너지가 축적되고 있다는 점도 주목해야겠습니다. 미국의 지난해 12월 개인 소비 지출 PCE 가격 지수가 전년 같은 달보다 2.6% 올랐습니다. 근원 PCE 가격 지수는 전년 동월 대비 2.9% 상승해 시장이 예상한 3.0%보다 다소 낮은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또 12월 수치는 지난해 12월에 발표된 값인 3.2% 상승을 밑도는 값이기도 합니다. 미 연방준비제도 연준이 중시하는 물가 지표인 PCE 가격지수가 시장의 예상에 부합하거나 다소 밑도는 결과를 보이자 시장 참가자들은 다시 연준의 금리 인하에 기대를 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6개월 연율 기준 핵심 PCE 물가 지수 상승률은 1.9%로 두 달째 연준의 목표치인 2%를 밑돈 점을 근거로 시장에서는 연준이 이르면 3월에 금리 인하에 나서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시장은 이번 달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 정례회의에서 기준금리는 동결되겠지만 연준은 금리 인하 신호를 보일 수 있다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연준은 금리 결정에 보수적인 태도를 보이는 것으로 분석되면서 3월 금리 인하보다는 5, 6월 인하 쪽에 무게가 실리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연준이 3월에 금리를 0.25% 인하할 확률을 46.2%로 보고 있습니다. 또 시장은 유럽중앙은행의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를 높였습니다. 지난주 인플레이션 하락 추세와 크리스틴 라가르드 유럽중앙은행 총재의 금리 인하 가능성 발언은 유로화 하락을 부추겼습니다. 유니크레딧 리서치의 애널리스트들은 유로가 달러에 대해 1.09달러를 웃도는 것은 어려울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한편 한국투자공사가 주최한 뉴욕 금융인 포럼에서는 올해 미국 경제가 연착륙할 것으로 보이고 기준금리는 3월부터 인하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골드만삭스도 연준이 3월부터 올해 모두 4차례에 걸쳐 금리를 인하할 것으로 전망한 바 있습니다. 걀라호른에서 제공하는 보고서는 참고용으로만 활용해 주실 것을 말씀드리며 투자에 대한 책임은 전적으로 투자자 자신에게 있다는 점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갤라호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